디자인의 기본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디자인 기본 요소로는 개념 요소와 시각 요소, 상관 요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형태를 이루는 개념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점은 가장 작은 디자인 요소로 시각적 초점을 형성합니다. 이때 디자인에서 위치를 표현하는 데 사용이 되고요. 점들이 나중에 모여 선이나 형태를 이룰 수 있고 시각적 관심을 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선은 점이 연결되어 형성된 요소입니다. 방향성과 운동성을 나타낼 수가 있죠. 이때 선의 길이나 두께에 따라서 디자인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이 선의 종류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겁니다. 뭐 직선은 안정적이고 강한 느낌, 단정한 느낌을 준다면은 곡선은 부드럽고 유연한 느낌을 제시를 하겠죠. 대각선은 역동성, 긴장감을 줄 거고요. 그 다음 점선은 불확실성, 연결의 암시, 굵은 선은 강렬하고 무게감, 가는 선은 섬세하고 가벼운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디자인에서 선과 점은 단순한 요소가 아니라 감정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면 같은 경우에는 선이 확장되어 형성된 이차원적인 공간입니다. 그래서 공간을 구분하고요. 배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입체 같은 경우에는 점선면이 모여서 입체적인 형태와 구조를 시각적으로 표현합니다. 삼 차원 공간을 가진 조형 요소로 길이, 너비, 깊이를 포함한 부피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디자인에서 시각적으로 표현되는 요소입니다. 형태는 도형이나 입체 구조를 표현되는 디자인 요소입니다. 이차원적인 평면 아니면 삼차원적인 입체 도형을 포함하죠. 자유로운 형태로 유기적이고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색상은 디자인에서 매우 중요한 시각적 요소로 감정과 분위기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명도와 채도를 통해서 강조와 대비를 표현할 수 있고요. 질감은 시각적, 촉각적 느낌을 표현해서 현실감을 더해줍니다. 빛과 명암은 빛의 방향과 강도에 따라 입체감과 디테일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디자인 시각 요소는 사용자의 감정과 경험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번에는 디자인의 상관 요소입니다. 디자인 내에서 요소들이 서로 어떤 관계를 가지는지 결정되는 건데, 먼저 위치는 요소의 배치가 시각적 인상을 결정하고요. 방향은 요소의 흐름과 진행 방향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공간은 요소 간의 여백이 시각적 호흡으로 제공이 되고, 중량 같은 경우에는 시각적으로 느껴지는 무게감, 그 다음 존재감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을 활용해서 이제 디자인 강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고, 중량을 조절해서 중요한 요소를 더 크게 진한 색상으로 강조할 수 있죠. 그리고 방향을 설정해서 사용자의 시선 이동을 유도하는 레이아웃을 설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디자인의 실제 요소입니다. 이 실제 요소는 디자인 요소들이 모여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과정을 얘기하고요. 디자인의 목적과 메시지를 표현하는 핵심 요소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실제 요소는 디자인의 단순한 시각적 요소가 아닌 메시지와 의미를 전달하는 역할이 바로 디자인의 실제 요소라는 거죠.